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게임 캐릭터를 활용해서 걷기와 달리기 애니메이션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걷기부터 먼저 할 건데요. 최종 결과물을 보면 이런 식으로 걸어가는 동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skinning이 끝난 파일을 여러분들 여시면 되고요. skinning이 끝난 파일을 열면 되시고, 준비. 네, skinning이 다 완료된 파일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할 때는 이제 <clears throat> 레이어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죠? F4번 눌러서 이 모서리면은 안 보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박스, 이 뼈 본들은 여기 디스플레이에 가면 이 상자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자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자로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 이게 비활성화 되면은 마우스 우클릭해서 오브젝트 특성에 가보시면 이 오브젝트 별로 안 되고 레이어 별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를 오브젝트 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우선 걷기를 이제 할 건데, 하기 전에 손동작이나 이런 것들을 좀 기본적으로 좀 잡아줄 건데, 우선은 cat 골격으로 선택을 cat 골격으로 해놓고요. 여기 모션 탭에 가서 레이어를 이제 추가합니다. 레이어는 이게 첫 번째가 애니메이션 레이어이고요. 두 번째가 이 조정 레이어입니다. 원래는 애니메이션 레이어에 애니메이션을 주고 조정 레이어들을 추가해서 각 부위별로 또 다른 애니메이션을 줄 수 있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고 방법은 많습니다.
한글은 뭐예요, 근데? 네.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조정 레이어를 안 만들고 여기서 애니메이션을 줘도 상관은 없긴 합니다. 네, 없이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네, 여기서 한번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손이나 발은 여기 보시면은 손가락이 세팅이 되어 있어요. 손가락 관리자라고 모션 탭에 가면은 손가락 관리자라고 있죠, 그죠? 여기 일단 애니메이션 toggle을 켜고, 그 다음에 키면은 이제 우리가 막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죠. 조정을 막 하고 다시 toggle을 끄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 toggle을 켜고 조정을 해주는 게 참 중요하다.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여기서 포즈를 잘못했으면 지워버리면 됩니다.
좀 다르긴 한데 작년에 그
지워버리면 다시 원래대로 skinning 끝났을 때 포즈로 돌아오기 때문에 좋죠.
제가 작년에 했던 거 공사 진로 그 청소공사들
요 skinning 완료된 파일은 원본으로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파일 중에 하나입니다.
올해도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그 손뼈를 잡게 되면요, 손뼈를 잡고 손가락 관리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fist
작년에 한 거거든요. 그리고 올해도 나중에 지나고 팔리면은
더블 클릭하면 주먹을 쥐기도 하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rigging이 잘 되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주먹을 쥡니다.
상대들은 다 정리하고 있는데.
그리고 다양한 손동작들을 취하죠.
그랬어요.
이렇게 세팅이 기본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서프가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기본 세팅되어 있는 것들을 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 손가락 수정자에서 이건 이제 1번부터 5번까지인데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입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펼 수도 있고요.
결과 확인하는 게
손가락을 이렇게 펼칠 수도 있고 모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구부릴 수도 있고 들 수도 있습니다.
수행평가를 해야 돼. 수행평가를
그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롤 시킬 수도 있고 주먹을 쥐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주먹을 살짝 쥐게 할 거거든요. 걸을 때 엄지도 살짝 이렇게 구부리는 걸 좀 덜 구부리게 해서 이렇게 주먹을 가볍게 주먹을 쥔 모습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른손은 칼을 쥐어야 되죠. 그래서 칼은 손의 위치에 위치하고 선생님은 여기 칼을 이 손에다가 링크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손을 움직이면 칼도 따라 움직이게 해놨습니다. 여기도 주먹을 살짝 쥐게 할게요.
또 칼을 살짝 옆으로 움직일게요. 칼을 쥐게 하시고 이렇게 하고 손도 좀 모을게요. 이렇게 너무 벌어져 버렸네요. 좀 모으고
이거
엄지도
얘는
컬링 해주시고
그 뭔가 항상 그런 거는 파이썬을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칼을 쥔 손동작을 취해줬습니다.
그래가지고 넘치는
자, 여기서 애니메이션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추천도 막 이런
자, 우리 걷기는 이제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측면에서 좀 많이 할 건데, 볼 때 이제 여기 창을 두 개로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left view, 하나는 left view에서 보면서 하나는 조정하는 작업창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지금 계속 4번 정도 떨어지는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살려고. 지금
Cat 골격으로 하고,
솔루션은 뭔가 솔루션이 무조건 괜찮은 것 같고
자, 켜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음.
자동 키로 하셔도 되고 뭐 키 설정으로 전체를 선택해서 키를 주셔도 됩니다.
똑같이 애들이 일하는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바이브 5만 3명, 6반 2명 남아있어.
일단은 키 설정으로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먼저 팔을 좀 내릴게요. 내릴 때는 로컬로, 회전을 로컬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로컬로 회전하시고
그래서 일단 EA,
일단은 차렷한 상태로
ES, S, S 똑같이
걷기 하도록 할게요.
아니,
자, 처음에 이제 0프레임에는 총 우리 40프레임을 이용할 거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Alt 누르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40프레임만 나오게 하시고요.
니 전화하면 되면 내가 다시 얘기할게.
처음에 0프레임에는 왜 풀려버렸을까요? <laughs> 갑자기 풀려버렸네요. 이걸 켜놓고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걸 끄고, 켜도 상관없는데 키를 줬어야 되는데 키를 안 주고 다른 프레임으로 움직여 버리니까 깨져버렸어요. 키를 주고 줬어야 되는데. 자, 일단 기본 동작은 일단 처음 자세는 살짝 허리를 낮추고 오른발부터 먼저 나가도록 할까요? 왼발 뒤로, 발부터 먼저 해봅시다. 그래서 자, 이렇게 기본 팔도 오른발이 앞으로 나갔을 거예요. 오른팔은 뒤로, 왼팔은 앞으로. 자, 그리고 일단 키를 한번 잡을까요? 골반도 조금씩 돌아가야 되는데 골반도 살짝 무게중심 이렇게 오른쪽으로 살짝 가고 살짝 오른쪽으로 틀어주고, 왼팔이 앞으로 나오니까 가슴은 반대로 왼쪽이 앞으로 나와야 되죠. 가슴도 다시 세워주시고, 그리고 전체 다 잡고 여기 열쇠 모양을 눌러서 키 설정을 합니다. 그럼 키가 생겼죠. 이 키는 처음이고 또 마지막이 되어야 됩니다. 그죠? 마지막. 그래서 복사를 했어요. Shift 키 누르고 이동해서 선택하고 Shift 키 누른 채로 이동해서 좌클릭 드래그해서 복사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프레임에는 이 자세의 반대 동작이 되면 되겠죠? 그건 어떻게 하냐면 여기 모션 탭에 가면 일단 키 설정을 좀 풀고요. 모션 탭에 가면 다른 뼈들을 선택하면 이게 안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밑에 밑에 이 캐릭터 허브를, cat rig hub를 선택을 하면은 또 클립 관리자라는 게 나옵니다. 이 클립 관리자에는 클립은 애니메이션을 저장할 수 있고요. 포즈는 동작을 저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작을 이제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 0프레임에 가서 동작을 저장을 하십니다. 걷기 저는 0 다시 만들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01-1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저장이 됐죠? 이거는 위치는 여러분들이 여기 cat pose라고 해서 어디로 저장되는지 여기 보시면 프로그램 안에 이렇게 AppData 안에 이게 안 보이게 돼 있거든요. 그 안에 저장이 됩니다. 안 보이게 설정되는데 보이게 숨겨놓은 파일을 보도록 설정을 하면 보이는데, 아무튼 요 안에 설정이 되어 있다는 거, 이 포즈 안에 설정이 되어 있다는 걸 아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프레임을 옮겨서 20프레임이 가운데죠. 그래서 20프레임에는 이 동작과 반대되도록 자, 얘를 불러옵니다. 더블 클릭해서 불러오는데 그대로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mirror로 불러옵니다. 그러면 불러졌죠? 자, 또 키 설정을 여기서 잡아줍니다. 그러면 네, 뭐 이상한데요? 잠시만요. 아까 오류가 생겨서 복사를 했더니, 복사를 해서 붙였더니 처음에 이 원본도 방향이 고쳐져 가지고 해봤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 일단 자동키를 켜시고 여기서 20프레임을 옮기고 포즈를 다시 불러옵니다. 더블 클릭하면 불러지거든요. 더블 클릭해서 부르신 다음에 mirror로 부르시고 바로 그냥 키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상 없이 되죠. 키 설정으로 해서 아까 뭐가 좀 오류가 난 것 같은데 자동키로 하니까 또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동키로 해서 했습니다. 플레이를 해보면 좀 다리는 붙이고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pose to pose로 애니메이션을 잡고 있죠. 그래서 처음과 끝, 다시 처음 이렇게 됐죠, 동작이. 그러면 이 20프레임과 0프레임 사이에 또 중간 동작을 넣어주면 되겠죠. 이번에는 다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죠? 왼쪽 발이 앞으로 오죠. 앞으로 올 때 다리가 들려야 됩니다. 그래서 다리를 자동키를 준 채로 할게요. 위로 들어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리고 높이가 척추의 높이를 좀 이렇게 척추가 아니라 골반이죠. 골반의 높이를 이렇게 세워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펼쳐서 걷는 느낌이 되도록 이렇게 머리 라인의 움직임을 보면은 헤드라인이 이렇게 계속 내려갔다 올라갔다는 걸 볼 수 있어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가 여기서 또 올라가야겠죠. 30프레임에서는 아까처럼 복사해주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걷고 또 올라가면 되겠죠. 역시 지금 크게 이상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10프레임에서 여기서 정면에서 팔만 조금, 팔도 뭐 이상하진 않는데 정면에서 고개를 조금 정면을 바라보도록 살짝씩 이렇게 고쳤어요. 그리고 살짝씩 고개를 이렇게 고개를 살짝씩 움직여줬습니다. 간단하게 팔다리랑 머리 그리고 골반의 위치만 조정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요거를 또 이제 이 10프레임에 있는 동작을 저장을 해야겠죠. 다 잡고 키를 한번 줄게요. 키를 한번 주시고, 안 주셔도 상관없는데, 네, 다 잡고 키를 줬습니다. 준 이유는 요 40프레임에, 그러니까 40프레임, 10프레임이죠. 0프레임, 10프레임, 20프레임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는데, 여기 표시를 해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키는 안 들어가 있지만, 예. 이렇게 쓸데없는 키이긴 합니다. 그래서 안 줘도 무관은 한데 표시를 하기 위해서 줬습니다. 다른 걸 클릭해도 아, 40프레임에 키를 넣었었구나. 그래서 여기서 뭔가를 또 바꿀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10프레임에 있는 거를 복사를 하게 해야겠죠. 여기서 클릭 포즈로 가서 또 이번 저장을 합니다. 저장은 걷기 2가 되겠죠. 걷기 02로 02 다시 저는 1로 할게요. 저장을 했고요. 그 다음 이번 또 반대로 30프레임으로 가서 얘를 미러로 로드합니다. 그리고 전체 선택해서 키를 또 줄게요. 이렇게. 그랬더니 네, 걷는 동작이 되었습니다. 플레이를 해보면요, 네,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그리고 어깨도 좀 이렇게 휘어야 되는데, 이제 팔다리만 간단하게 한 거고요. 더 디테일하게 하려면 사실은 뭐 여기서 이 살짝 이런 부분도 좀 틀어주고 어깨도 좀 이렇게 움직여야 되고요. 그죠? 여기서도 다시 반대로. 그리고 이런 팔의 모양도 조금 더 모아줘야지 안 어색할 것 같거든요. 너무 지금 다리가 벌어져 있어서 키를 다른 데 줘버렸네요. 잘 확인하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X축의 수치를 복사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얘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마이너스 값으로. 그러면 또 좌우 대칭이 정확하게 되겠죠. 여기서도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죠. 조금씩 움직이죠. 여기서도 네, 이런 식으로 다리를 좀 모아줬습니다. 플레이를 또 해보면 이렇게 걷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개가 40프레임이 좀 끊기죠. 이게 40프레임에 있는 키를 지우고 얘를 0프레임을 새로 가져올게요. 그러면 끊기지 않고 잘 걷습니다. 이렇게 해서 걷기를 해봤고요. 여기서 또 더 디테일하게 하려면 여기 옆모습에 보면은 예를 들면 뭐 지금 발이 여기서 바로 들려버리죠. 근데 들리면 안 되고 사실은 뭐 이런 식으로 다리가 접혀줘야 돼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닿기 직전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되죠. 발뒤꿈치가 먼저 땅에 닿고 그 다음에 앞발이 닿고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또 키를 추가해 줄 수가 있습니다. 발뒤꿈치가 먼저 떨어지고 앞발이 떨어지고 이런 디테일함들까지도 표현을 좀 더 해주면 좋습니다. 더 걷는 게 자연스럽죠, 아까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알아야 될 거는 일단 얘네를 방금 준 거는 지울게요. 최소한 간단하게 최소한의 키로 지금 한 거고요. 지금 여기 중간에 있는 키들 있죠. 중간 값들. 얘들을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이 느낌이 달라져요. 처음에 내가 가볍게 걷는 모습이죠. 여기서도 그렇고. 근데 얘들을 움직여 볼게요. 먼저 앞으로 좀 움직여 보면 어떻게 걷나 봅시다. 어떤가요? 약간 사뿐사뿐 걷는 느낌이죠. 좀 너무 많이 간 것 같은데 사뿐사뿐 걷는 느낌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뒤로 좀 밀어 볼게요. 약간 쿵쿵 힘을 내디딜 때마다 힘을 줘서 걷는 무게감 있는 걸음걸이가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타이밍을 조절해서, 그러니까 아까 저번 시간에 얘기했죠. 가감속 운동이 중요하다고. 그냥 밋밋하게 걷는 것보다, 밋밋하게 이렇게 걷는 것보다, 이렇게 밋밋하게 걷는 것보다 살짝의 가감속 운동을 줘서 좀 더 생동감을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디딜 때 선생님을 살짝 힘을 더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걷는 느낌을 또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키를 잡고 그 키의 중간값의 키죠. 중간값의 키를 위치를 어디로 옮기느냐에 따라서 이 타이밍이 이렇게 달라진다. 느낌도 많이 달라진다. 이걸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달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